안녕하세요, 수아아빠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새벽의 탑입니다. 새벽의 탑은 달의 섬에 있는 컨텐츠로 여덟 명이 참가 가능하고 에피소드 쓰리 챕터 투를 깨면 올 수 있습니다. 일반과 어려움, 지옥 난이도가 있고 지옥 난이도가 처음 시작된 컨텐츠이기도 합니다. 이곳에서 나-, 얻을 수 있는 드랍템은 레테와 진레테 무기의 재료들입니다. 이곳은 새벽의탑 복도인데 어, 보통 헬복도라는 이름으로 지옥 난이도의 복도에서 이 잡몹들을 잡아가지고 경험치를 얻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특히 밀라들이 포격사냥을 하러 많이 옵니다. 첫 번째 보스는 사피로스입니다. 사피로스는요, 자세히 잘 보시면요, 팔이 두 개가 크게 부각되어 있는데요, 왼팔과 오른팔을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시면 됩니다. 냉기를 모아서 공격하는데요, 저렇게 왼팔을 움직여가지고 냉기가 왼팔로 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보통 중간쯤에 서 있으면은 맞진 않지만 지금 피하는 것을 적당히 보여드리면은 왼쪽으로 움직였을 때는 그 반대쪽 팔, 팔 반대쪽으로 움직여 주시고 그 반대쪽 팔 움직일 때는 반대쪽으로 움직여서 저 냉기를 피해 주시면서 하시면 조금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사피로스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.